안녕하세요. 조성찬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제 라카룸, 라카룸에 뭐가 들어있는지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. 한번 같이 보시죠. 자, 이렇게 라카를 열어봤는데요. 지금 보시면 여분의 모자, 이제 연습하다 보면 땀이 너무 많이 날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래서 여름이고 하니까 여분의 모자 하나 가져다 두었고요. 장갑. 그래요. 이 장갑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아요, 여러분. 이 장갑은요, 꼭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도 양피를 쓰세요. 제 거는 좀 <laughs> 조금 연습을 너무 과하게 했는지 오래 썼는지 해서 많이 더러워졌는데, 양피를 써야 되는 이유는 일단 하피나 이런 뭐 반양피 이런 장갑으로 연습을 했을 때와 내가 필드에 나갔을 때 주로 쓰는 양피 장갑 압력이 달라요. 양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제 그립과 마찰이 좋아서 채를 더 잘 잡아주는데, 하피 같은 경우는 좀 미끄러질 수 있어서 좀 그립이 좀 더 세게 잡아야 되거나 이렇게 좀, 좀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제 회원님들은 연습 장갑도 양피를 꼭 쓰라고 말씀드립니다. 양피 중요합니다. 이제 가방을 꺼내 볼게요. 자, 뭐 집에 가방이 많습니다. 뭐 캐디백도 있고 뭐 하이브리드 백도 있고, 그런데 요번에 이제 모 기업 부회장님께서 이제 본 브랜드로 하나 런칭하셨다 하셔서 선물 받았어요. 그래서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. 가벼워요. 요즘 또 가벼운 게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대세니까 편하게 쓰고 있고요. 자, 이제 클럽 구성입니다. 이제 클럽은 원래 한 백에 열네 개만 가지고 시합을 할 수 있어요. 그게 시합 규정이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열다섯 자루가 꽂혀 있는데 이제 이 번 아이언, 이 번 아이언 하나 추가했습니다. 그래서 라운드 갈 때 이 번 아이언을 빼고 가든지 유틸리티를 빼고 가든지 둘 중에 하나 좀 선택해서 그 코스 매니지먼트에 따라서 다르게 가져가요. 자, 보시면 이제 드라이버 구 도짜리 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우드 십오 도, 그 다음에 유틸리티 사 번 이십일 도 이렇게 쓰고 있고, 이 번 드라이빙 아이언 십칠 도 이렇게 쓰고 있어요. Alignment stick, 이제 커버랑 alignment stick도 연습할 때 많이 쓰죠. 그 다음에는 이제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티.
이렇게 아이언은 이렇게 칠 아이언, 일곱 개의 아이언을 들고 다니고 있고요. 이제 브리지스톤 고진영 선수가 쓰던 이제 아이언인데, 이렇게 대, 대체적으로 이제 저는 이제 브리지스톤 아이언을 좀 많이 좋아해요. 추후에 이제 협찬사가 생기면 바꿀 수도 있을 텐데, 일단은 그 전까지 브리지스톤 아이언 오래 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, 웨지. 웨지가 이제 세 자루예요. 이제 제가 피가 이제 사십육 도인데 원래는 로프트 사 도 갭에 따라 십 미터 차이니까 오공, 오사, 오팔 이렇게 쓰는 게 정석인데, 이제 저도 원래 보키 웨지로 오공, 오사, 오팔을 쓰다가 이제 오공이랑 오사가 좀 거리 갭을 낼 때 좀 너무 타이트하게 쳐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조금 여유 있게 치고자 사팔, 오이 이게 이 도씩 높여서 이렇게 여유 있게 치고 있고요. 던롭의 이제 퍼포먼스 센터 박호영 클럽 닥터님 덕분에 편안하게 웨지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네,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우중에 우산, 우산 중요하죠. 이제 포르쉐라고 써 있는데 이제 우리 포르쉐 타는 우리 회원님 거 뺏었습니다. 아, <laughs> 뺏은 것 같아요. 이제 받은 것보단 뺏은 게 가까운 것 같고요. 자, 이제 앞면 앞주머니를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렇게 티가 있고, 이제 투어 티라고, 이제 이게 아마 미제일 거예요. 미제일 건데 이게 일반 드라이버 그냥 티보다 조금 더 나간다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, 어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나무 티를 오래 쓰다 보니까 이제 좀 이런 특수 티는 좀 어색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그냥 나무 티만 좀 사용하고 있고요. 잘 사용했으면 좋겠는데 변화가 조금, 사람이 변화가 좀 어려워요. 그죠? 음. 자, 그리고 이거는 이 yardage book, yardage book 커버인데, 이 대체적으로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. 이제 프로들은 이렇게 yardage book에 이제 가야 될 코스, 스카이 칠십이라고 되어 있네요. 이제 이름이 바뀌었죠. 이제 클럽 칠십이로. 이런 코스들 정보를 갖고 이렇게 코스 매니지먼트로, 아, 여기로 보내면 위험하다, 저기 벙커가 있네, 뭐 너 뭐 적당히 잘라갈까, 아니면 넘겨서 어, 이렇게 갈까, 뭐 이런 식으로 치고요.
이제 퍼팅은 이런 식으로 막 옆쪽이 뭐 경사가 있어 흘러내리니까 이쪽으로 보내면 위험하고 좀 안, 아래에서 그냥 올라가는 오르막 퍼트를 해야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코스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그런 yardage book을 이제 구비를 합니다. 그래서 중계방송 같은 거 보면 이제 프로들 뒷주머니에 이게 yardage book 이 커버랑 같이 끼고 있는 걸 많이 볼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는 바로 윗주머니. 윗주머니엔 저는 이제 구급약들 갖고 다니는데요. 이제 골프 라운드 중에 아플 때가 있어요. 뭐 자주는 없는데 아, 혹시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제 소염진통제, 이제 근육 소염진통제와 혹시 배탈 날 수도 있으니까 효과 빠른 복합 소화제, 뭐 이런 것들 <laughs> 이런 것들 구비하고 있습니다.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좋은 게요, 회원들이랑 라운드 나갈 때 어디 아프다고 하면 제가 하나씩 줄 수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이게 또 만족도도 높고요. 그리고 반창고 건조한 날 또는 볼 너무 많이 쳐서 손 까지고 막 그럴 때, 이럴 때 반창고 꼭 감고 칩니다. 그리고 이제 옆주머니를 한번 열어볼게요. 옆주머니를 열어보면 이제 제가 이제 클럽하우스 도착해서 연습 그린 갈 때 꼭 들고 가는 거예요. 이렇게 퍼팅 미러 또는 좀 시간이 여유가 있으면 이게 투어 퍼 이제 연습 도구인데요. 열어서 보면 이런 식으로 보고 퍼팅 연습 퍼팅 그린에서 할 수 있게, 또는 퍼팅 미러로 내 눈 위치 그리고 라인 정렬해서 칠 수 있게. 저도 교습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퍼팅에 대해서 아주 중요하게 강조를 하는데요. 우리 회원님이랑 같이 갈 때도 여기서 이렇게 쳐보라고도 말씀드리고요. 이 컬러 cueing이 있으니까 조금 더 라운드 가서 감 잡기가 빠르겠죠. 자, 그 다음 이제 비 올 때 쓰는 레인 장갑. 좋아졌어요. 예전에는 이제 목장갑, 예전에는 그것 쓰고 많이 쳤는데 레인 장갑이 따로 있어서 좀 편합니다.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번 봐보면 이제 아주 중요한 거, 스트레칭 도구. 어, 여기 손목 보호대도 있네요. 예전에 좀 손목이 다쳤어서 좀 치다가 아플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감고 치긴 했는데, 어, 따로 빼놓진 않고 그냥 넣어놓고 있어요. 아프지 않을 건데요.
다시는 아프진 않을 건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갖고 있고요. 아니면 주변에 동반자한테 줄 수도 있으니까요. 항상 이게 골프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 갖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밴드, 이 밴드로 이제 도착하면 몸을 풀죠. 그냥 밴드 저항 없이 그냥 몸을 푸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저항을 두고 몸을 풀면 점진적으로 몸을 풀 수 있는 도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제 백을 다 소개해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그리고 퍼터 있네요. 어, 퍼터는 이제 오디세이, 오디세이 거 쓰고 있고요. 제 블레이드인데 와이드형으로 쓰고 있어요. mallet도 쓰고 블레이드 쓰고 뭐 퍼터 많이 써봤는데요. 요즘 이게 잘 맞더라고요. 이게 요즘 너무 잘 맞고, 아 그리고 요즘 제로토크 랩퍼터 회원님 거 쳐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. 아 그래서 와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지만 지금 이 오디세이 퍼터가 저한테 너무 잘 맞아서 굳이 바꿀 필요가 없다. 여러분도 이렇게 장비라는 게 한번 샀는데 너무 잘 맞으면 굳이 바꿀 필요가 없어요. 예. 근데 예를 들어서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제 협찬받고 스폰 받고 하면 이제 신제품들 이제 홍보해서 마케팅 때문에 계속 바꿔줘야 되죠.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게 홍보용으로 많이 그렇게 해서 마케팅을 하고요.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나 이런 명랑 골프 치시는 분들은 굳이 채가 잘 맞는다면 바꾸는 거는 비추드립니다. 다만 그립은 중간중간 좀 바꿔주셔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오늘은 조성찬 프로의 라카, 라카룸을 구경해 봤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.